코로나로 힘드신 소상공인 분들의 문의 전화를 받아야 하는 시간에 저는 길거리로 나왔습니다. 이 년마다 위탁계약, 일 년 단위로 계약 연장, 최저임금 수준의 급여와 과도한 목표 응대율 구십구 점 오 퍼센트로 인한 연월차 사용 제한과 평가 제도 등 상담원들을 쥐어짜서 만들어지는 열악한 노동 환경을 개선시키셔야 합니다.
저희는 어, 민주노총 희망연대 노조 서울신용보증재단 고객센터 지부이고요. 저는 지부장 김민정입니다.
제일 주된 요구사항이 무엇이고 좀 왜 그런 것들을 요구하는지 자유롭게 쭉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노조까지 설립하면서 저희가 중요하다라고 했던 것들이 고용에 대한 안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다들 생계를 책임지고 있는 여성들로 구성되어 있는 조직이다 보니까 저희의 생계가 유지되는 게 가장 중요한 문제였기 때문에 직접 고용으로 인해서 고용 안정을 찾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최저임금 정도의 수준의 급여를 계속해서 받고 있었었기 때문에 저희 노동의 가치가 제대로 평가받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저희가 그러니까 민간 위탁이기 때문에 사실 정말 저희가 안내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저희는 판단하지만 저희한테 권한을 넘겨주지는 않으시거든요. 소상공인 분들이 사실은 시간이 없으세요. 내가 시간을 내는 것은 그 시간을 이제 버리고 저희한테 문의를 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분들의 시간도 굉장히 소중한 것들인데 특히나 이제 일 인 사업장들도 많으세, 많으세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시간을 내서 저희한테 전화를 하실 때에는 그만큼 정확하고 신속, 신속하게 본인이 원하는 바를 이제 얻고 싶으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간단한 내용들은 저희가 직접 바로 안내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들고요. 그리고 사실은 이제 재단에서 직접적으로 뭐 교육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지 않기 때문에 교육의 부재라든지 업무 환경적인 것부터도 좀 답답했었었고요. 고객센터가 너무 실적평가 위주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경제가 어려울수록 지원 정책은 많아지지만 그 정책에 대해서 알 수 있는 방법이 사실 없거든요. 그러니까 뭐 뉴스 보도, 신문 자료에서 내용들을 저희도 읽어보지만 사실 그 정보가 뭔가 정확하게 어드, 어떤 방식으로 신청을 해야 되는지, 내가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굉장히 많이 있게 됩니다. 근데 사실 정책이라는 부분이 공고가 먼저 되는 게 사실이거든요. 정책을 먼저 제시하고 그 정책을 수행할 수 있는 내부 이제 세부적인 사항들에 대해서는 나중에 이제 뒤늦게 이제 준비하는 시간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여러 이제 소상공인 분들이 물어보실 수 있, 이게 이제 안내를 받으실 수 있는 건데, 이런 안내를 하는 것도 사실 기사가 난 것도 저희가 사실 먼저 알아야 되거든요.
어, 네, 뭐 그런 기사 보셨습니까? 보셨으면 이제 그 내용에 대해서 아직은 이제 시행 전이니 요렇게 이제 기다리셨다가 언제쯤부터는 이제 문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의 고객센터 상담원들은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들이거든요. 업무에 대한 협의가 가장 많, 많이 필요한 이제 부서인데 재단도 심지어 뭐 저희 관리자들도 그런 거에 대한 업무 공유를 하지 않아요. 저희가 그리고 또 문의가 있었을 때 저희가 이제 아직 전달받지 못하는 내용들에 대해서는 관리자들한테 이런 문의가 있다라고 보고를 하지만 그 문의가 같은 내용이 두 번, 세 번 반복되어야 재단으로 겨우 한 번 정도 물어볼 수 있는 그런 소통 체계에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개선이 되려면 사실은 직고용이 정말 필요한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정말 간단하게 <laughs> 입금 받으셨다 하는데 그 입금을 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그 내용들을 정말 간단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안내할 수 없다라는 거, 그런 것들이 사실은 재단 직원들도 불편한 내용이고 문의하시는 고객님들도 되게 불편한 내용들이거든요. 저희는 이제 되게 많은, 그러니까 전반적인 재단 업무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 경우의 수를 너무 많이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자꾸 고객들한테 물어보게 되고 되묻게 되고, 물어본 사람한테 답을 주는 게 아니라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는 저희 상황이 굉장히 답답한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개선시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지점들이 스물다섯 개나 있고 본점 부서도 또 심사하는 부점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각기 다 다른 말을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상담에 대한 경로도 저희는 이제 방문 상담, 이제 비대면 상담을 안내하고 있지만 전화 상담들을 하시더라고요, 지점에서. 그러면은 저희는 <laughs> 그 상황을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일반적이지 않으니까. 어, 저희가 안내하는 일반적인 상황, 그렇게 저희가 전화 상담을 안, 안 합니다라고 하지만 지점에서는 케이스별로 전화 상담도 하시고, 그러면 기준이 무너지는 건데, 그럼 저희로서는 고객님하고 실갱이가 될 수밖에 없고, 서류 접수하는 것도 방문 접수, 뭐 등기우편 이렇게 이제 저희는 안내하지만 팩스 접수도 받아요. 그러니까 그게 근데 전 지점이 아니에요. 그러면 지점에서 그렇게 할 수 있다 하더라도 고객센터로는 알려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야 고객님하고의 실갱이가 없어요. 근데 고객님은 이제 안내받아서 그렇게 했는데 확인해줘라고 하시지만 그렇게 안 하는데요? 하면은 고객센터는 신뢰가 무너지고 재단의 대표에서 <laughs> 안내하고 있다 하지만 믿을 수가 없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우리 비대면이라는 것도 사실은 되게 좋은 방식이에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특히나 그런 방식이 좋지만 비대면이 안 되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당연히 대면을 원하시는 거고 사람을 통해서 소통하길 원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비대면이 다 좋은 게 아닌데 무조건 비대면으로 가겠다. 그거는 모든 분들에 대한 형평성은 어긋나는 것 같아요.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한 대책도 마련이 돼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을 배려할 수 있는 그런 정책들도 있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답답한 게요. <laughs> 노조가 생기면 재단하고 대화를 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 저희가 반년 동안 저희가 이제 직고용 가려면 노사전 협의기구를 구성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그것까지 얘기, 얘기를 할, 할 정도도 안 되는 게 면담조차도 거부하고 계시거든요. 뭐 바쁘다고 하시고 계속 업무가 많아서 노조하고는 대화할 수 없다 하시지만 사실 최근까지 뭐 중앙회랑 통합 콜센터를 자회사 형식으로 만들겠다 이런 것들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지금 계속해서 저희랑 대화는 안 하시지만 뭔가는 하고 계실 거예요. 어, 그리고 일방적으로 이제 또 통보를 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저희가 직고용의 대상인데 저희가 모르는 뭔가의 상황을 만드시는 건 사실은 공정하지 않아요. 그게 제발 저희랑 대화에 나서 주시고 상담원들이 그동안 노력해온 세월들이 있으니까 그 세월들에 대한 책임도 가져주셨, 책임감도 이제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